자, 앞에 설명했던 이제 f'a의 의미를 좀 뜨다 보면 f'a의 의미라는 것은 이렇다는 거야. X는 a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해. 우리는 얘를 뭐라고 불렀냐면은 미분계수라고 불렀잖아. 미분계수. 어디에서 미분계수냐면 x는 a에서 미분계수야. 그럼 미분계수라는 의미가 접선의 기울기라는 의미겠지. 그냥 한국말로 보면 x는 a에서 x는 a에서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 같은 의미란 소리야. 같은 의미. 그래서 x는 a에서 접선의 기울기라는 의미가 f'a의 의미입니다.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런 fx 그래프가 있고 여기에가 x는 a라는 점이 있다면 여기에서 그리는 접선의 기울기 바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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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접선 요 접선 요거의 기울기를 얘기한다고. 이 기울기가 뭐라고? f'a다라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우리 이걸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고 할 거야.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1학년 과정에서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을 만드는 걸 바로 활용을 해야 돼. 자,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될까? A, FA가 되겠지. 이 점의 좌표는. 그 다음에 이 점에서의 이 접선의 기울기는 지금 얼마라겠냐면 F'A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은 1학년 때 어떻게 했을까? Y는 접선의 기울기 x-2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x-a 플러스 fa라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었다고. 이게 바로 직선의 방정식 만들 때 맨 처음에 나오는 얘기야. 잊어버렸는데요. 잊어버리면 안 돼. 절대로. 이제는. 점 하나를 주고 기울기를 줬어. 그러면 식을 바로 만들 수 있어야 돼. 여기서 쓰겠지 많이. 이제 접선을 만들 거니까.